나는 싸워왔다.
한 호주네. 효주인 줄 알았네.
먹기 위해, 살기 위해, 지키기 위해.
덜덜. 한 오스트레일리아.
<laughs> 봤지 않나?
뭐지?
<laughs>
<laughs> 뭐지?
니 때문에 도망갔잖아.
아님, 다음 큐 잡히보맘.
한 오스트레일리아 씨 도망갔잖아. 탱다 먹을 거임?
님 뭔 일 해야 되지 않음?
찾는 중에 기다리세요.
마티는 좀 지랄이지 않음?
씨발 뭐 이것도 싫다 저것도 싫다.
사랑은 진짜 좀 아니지 않음?
<laughs> 개새끼야. <laughs>
탭을 눌러보세요.
누가 범인이죠?
니요.
암. 왜 물어봄 자꾸.
헉, 싸가지.
물어본 거 아니었음? 누가 범인이냐며.
3T 사야 된다. 이 3T와 2T의 차이는 딱 피가 1040만큼의 차이가 나거든?
정신이? 왜 자꾸 당연한 소리야?
3T 샀다. 나를 못 막음 이제. 내가 딱 3T만큼 강해졌음 지금.
왜 자꾸 당연한 소리야? 궁으로 재료를 갈았어야 되는데.
우리 팀 못함? 걸어나가야지.
뭐 슈퍼 뭐 왜 이렇게 개 억지 슈퍼 뭐 좋대네 진짜.
<laughs> 아씨. 잘 걸어나갔는데.
아, 운동하러 가기 귀찮다.
집에서 자전거나 타줘.
저희 집에 자전거 없음.
난 있음.
난 팔았음.
왜 팜?
왜 팔았냐니? 집이 좁아서 팔았음.
왜 좁음?
왜 좁냐니? 좁은 데로 왔음.
이사 가셈.
돈 없음.
<laughs> 왜 돈이 없음?
왜 있음? 진짜 없음 씨발.
살은 원래 쪄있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성인병은 제가 걸립니다.
성인이니까 성인병 걸리지.
청소년이었으면 청소년병 걸릴 텐데.
청소년이었으면 중2병 걸렸지 이년아.
뭐함?
오, 짜야겠다.
바로 심한더! 바로 잡! 바로 질풍자! 바로 죽!
바로?
내시야!
대체 언제까지 이런 상황?
오케이, 루이스 내가 기다려본다 이거. 믿고 기다린다. 한 따위 기다리는 중. <laughs> 너무 어디까지 간 거야 씨. 와, 조졌다 이거.
시즌 1호 했음? 했으면 이럴 리가 없지. 씨.
저 마를렌 드라이 샤드 맞고 안 죽었음. 그럼 끝난 거임 이미.
왜? 타드라 드라이버 어떻게 버팀? 말을 내니?
그만큼 루이스가 약하다는 이야기지요.
난
어허, 타라 터진다.
안 터짐? 타란 안 터짐. 우리 게임이 터지지.
루이스 또 죽을 예정.
오. 하나 했다, 하나 했다.
오케이 오케이 됐다. 1대1 교환이면 이미 이득임. 여기서
남은 건 우리가 해주자고.
헉 헉 헉.
누가 해줌? 남은 건 뭐 우리 엄마가 해준대? 우리 엄마가 남은 건 우리 엄마가 모아서 뭐 전찌개 해준대?
남은 반찬 싸가라. <laughs>
와, 난 우리 적팀한테 실망했다.
왜 아무도 안 때리더나.
두 명이 평타를 날렸는데 둘 다 나를 못 맞췄어.
좆됐다 너.
이 새끼 어딨어? 아, 죽어 갔네 그냥.
먹힘 진다.
응?
먹히면 져.
그럼 뭐 지금 이건 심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몰라.
아님 뺏으면 돼.
필마임 필마임.
안 보임. 무적일. 못 갈 것 같은데? <laughs>
당연히 못 먹지 임마.
안 되나?
되겠냐? 이만큼 멀어졌는데?
안 되나? 와, 피 많네.
와, PK만 좀 남았네?
얘들 왜 이렇게 약해? 근데 이거 우리 팀 살아나는 거잖아 지금. 그냥 가면 되네 집에. 왜 쳤음?
기본 쳤음.
소리를 왜 침 이걸? 막았는데.
하기 싫다 이것이. 아직 안 켜졌음. 핑 소리 들리는데 로딩 중임. 신고 결과 알림 2개 나왔어?
헉.
누구야? 한 새끼 30일 다음. 한 새끼 100일 다음. 어디 피존투 있나?
지우가 잘못 풀어놨음.
피존투 찾으러 안 감. 수고.
근딜? 참을 수 없다.
왜 니?
이 새끼 또 라이언 한다.
아니 니 그 바닥 아니 왜 삼탱인데 니 바닥 다운기 쓰면 그 바닥에 누워있잖아 그대로. 그럼 캐니스 맞출 수 있는 스킬 아무것도 없어.
살기
그래.
성훈이도 비격진천 맛 한번 봐야지.
<laughs> 성우리도 맛 한번 봐야지. 너도 맛 좀 봐라.
근데 사실 맛보는 건 나임 씨발.
<laughs> 억울해지는 건 영재임 사실.
쓸 때마다 개 슬프고 너무 눈물만 나는 건 나임.
너는 M자 탈 뭐냐?
영재 부른 거임?
어?
나는 유자락적으로 걸을 수 없다. 이미 알고 있다.
도망칠 수 없다.
도망칠 수 없다면 밀겠다. 리버스 투블럭 칼.
<laughs> 리버스 투 블록 헤이아치. 탱커.
근데 시원하게 빨까?
아직 안 왔어?
그냥 개 맛있게 뼈 다 발라놨는데 씨발 숟가락으로 푹 떠먹네 10년.
시원하게 말할까라고 물어봤잖아.
생선살 다 발라가지고 한 번에 먹으려고 지금 그릇에다 담아놨는데 <laughs> 옆에서 어 영재야 고마워 잘 먹을게.
씨발 굴비 뼈 다 발라가지고 개 맛있겠다 씨발 하면서 이제 먹을라 했는데 10년 바로 그냥 보리차에 물 말아가지고 밥 싹 그냥.
왜 이러지?
유성창 좋고
좋고 좋고 조준유도 좋고 이글 좋고
확실히 천둥벼락이 좋아.
이것만 먹어도 배부르지.
아 케니스 좋고.
뭐야 이거? 어이 씨발 트루퍼님.
아 근데 치다 말았어.
아 저거 철거반이 친 거 아님?
아니 광폭화 상태 아니야?
나 트루퍼 옆으로 지나갈라 했는데 개새끼가 갑자기 돌더라고.
광폭하니까?
아니 앞에 철거반 잘 패고 있다가 갑자기 내 오니까 돌잖아 10년이.
광폭하니까?
<laughs>
오 마법의 단어네?
아니 맞는 말인데?
토마스가 공 쓰라 그러면 광폭하라 그래.
<laughs> 그거는 그거 틀린 말이잖아.
광복가 상태라 공 못 씀.
아니 내 거임.
왠지 누구임?
뭐 맡겨놨음?
누구 그냥 물어본 건데 왜 뭐 내가 뭐 해달래?
난 상대 목숨 맡겨놔서 받으러 갔음.
광폭하임?
<laughs> 약간 분노해 있음.
광복가임. 어 적 드레슬러 여기까지 걸어 나왔는데? 얘 뭐야?
배때기 참 꼽혔음.
어라? 아 좀 놓으라고 말하지.
아 좀만 더 빨리 놓침.
<laughs> 최전방이라서 어그로.
왼쪽으로 온 놈 네뷸라로 문다고? 아.
왼쪽 수비는 스텔라 간다.
어. 어.
오른쪽 수비는 우리가 하자.
그냥 우리 도우로 오지.
<laughs> 와 네뷸라 억까 조졌다. <laughs> 내가 네뷸라 막았음.
트드.
네뷸라로 찍었는데 내가 잡기 중이어갖고 네뷸라 그냥 지나감.
저 단계 궁극기?
<laughs> 리얼.
이거 궁 2렙을 만들면 하수임. 바로 모자 사버리기.
지금 3번 포탄 마부로 가는 거 하수임. 2번 포탄 깨야 돼.
이거 왜 먼저 본 거야? 디젠이 안 돼.
지금 클리브 죽이는 거 하수임.
나는 하수임. 아 클리브 개피였는데.
아 까비. 성훈이의 심리를 이용했는데. 성훈이의 청개구리 신보 이용했는데. 2명!
아, 네블라 때문에 내 저격 안 맞는 거 봐.
<laughs> 저게 궁?
서로가 서로를 억까만 치네 계속.
저딴 쓰레기가 궁?
그냥 기어나 키지.
<laughs> 기억했으면은 저격도 맞추고 아까 전에 잡아놓은 것도 좁혀고.
나도 안전하고. 3대가 편했을 텐데.
거의 지금 이거 윌라드 2차 궁급임.
아까 클리브 덕분에 0피해량 깨질 뻔했지만.
아씨, 이 새끼 아직도 0 피해량이고.
<laughs> 아까 클리브 대 진짜 오줌 지릴 뻔했다니까?
카인특
하지만 뭐
피해량이 데스 숫자랑 똑같음.
리얼. 막 맞으면 죽음.
맞는 순간 죽음.
이제 이 시간까지 0피해량? 이제 자존심 싸움임. 한타를 이기든 지든 0피해량만 계산하는 아주 몹쓸 놈이 되어버림.
안 맞으려고 한타를 안 하는 이제 그냥 쓰레기가 돼버림.
리얼. 이 시간까지 0피해량? 어쩔 수 없다. 바로 러지로 변신.
드디어 네뷸라!
내가 아니 뭐 찍는 거 같더니 출발을 안 하네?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음?
공중동동이, 아, 공중에서는 안 맞아요?
아, 씨발 진짜.
에임이 안 맞다고?
아.
아, 높이 범위는 없구나. 아, 병신이야?
<laughs>
이거 왠지 잭이 뒤에서 올 것만 같은데?
앞에 있어.
아니네? 맞다. 난 지금 상대와 싸우고 있는 게 아니다. 나 자신과 싸우고 있다.
지금 성훈이는 상대한테 안 맞는 게임 중에 슈팅 게임 중에. 아, 유성창 때리 뭐?
나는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냈다. 스루!
<laughs> 딜템 산 뒤로 네뷸라 한 번도 못 맞췄네. 제가 그럼 따봉이라도 드릴게요.
나 니존데.
아, 니가 따봉 줬으면 네뷸라 맞춘 횟수랑 똑같은데.
아, 어떻게 자꾸 마음에 상처만. 나갔다 오니 뒤질 것 같네.
뭔데?
들어가.
영재 다치했는데? 영재 다치가 아니라 영재 컴퓨터 꺼진 거네. 이 새끼 접속하고 있어?
한번 튕겨 다시 하는 중.
하겠냐?
성훈아 하겠냐라니.
이거 유나미가 잘못한 거임.
왜?
또 얘기해보세요.
왜 또? 얘기해보세요 한번.
나 진짜 궁금해서 그럼.
무슨 합당한 이유가 있는지 한번 얘기해보세요.
씨발, 진작에 내가 헛소리 하기 전에 막았어야 돼.
<laughs>
성훈아.
이 새끼 아주 그냥 범죄자 마인드가 아주 그냥 뼛속까지 들어가 있네. <laughs>
내 잘못은 없음.
내가 범죄를 저지르기 전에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었어야지.
네?
깜짝아.
야, 이거 선풍기는 어떻게 버려야 되냐?
어.
그 창문 열어서 밖에 던지면 돼.
오케이.
뭐라는 거야?
왜 자꾸 왔다 갔다 하면 뒤질래?
헉. 아, 선풍기 고장났어. 모터가 갈 때가 됐어. 선풍기 선.
모터에 호흡하셈 고쳐짐.
헉.
저 같은데 토마스 나야겠다 씨발.
헉, 존맛.
어우 지금 원딜 없음. 조심하셈. 쭉 가면 웨슬리 있음.
와, 두 명! 아이.
맛있다 맛있어 유나마.
나이스! 어떤데? 케니스, 어디 가는데?
맞다.
어?
입고 맞긴 합니다. 아 당했죠. <laughs>
조준유도, 씨발. <laughs> 좋다, 너를.
근데
더 노양심임, 씨발. 한건 노양심임. 아, 난 죽었다, 이거. 어?
아 발 좀만 앞에 쳐줄 걸 그랬나?
살려주나? 살려주나?
빼 생각 다 뛰어 씨발. 오른쪽 딱 들어오는 타이밍에 내려가면서 서리빨 딱. 서리빨 딱. 바로 드라이스 딱.
바로 철상고 딱! 바로 미아 딱! 미아 잡기! 걸리는 중.
전지까지 다 올려버리기.
덜덜. 웨슬리 바로 걷어차버리기.
어떤데? 적팀은 전지가 없던 거임 사실.
미아, 이 잡기 못 참거든. 끝났네? 아, 너무 쉽다, 사이퍼즈. 접속이 더 어렵다.
그럼 바로 갈까? 결정은 좀 어렵지 않을까? 오, 우리 방 없음? 다무 원탱임?
솔직히 다른 사람이 하나는 해야 되는 거 아님?
양심 있으면 좀 그래야지.
템 다 사면은 탱임. 내가 템 빨리 사볼게.
그거 나 봉인 풀린 거.
뭐
또 분노가 치밀어 오게 하는구나.
며칠 갈지 기대가 됩니다.
이번엔 체급이 아니라 게임 정지야 임마나.
드디어 사퍼를 공식적으로 접을 수 있게 되었다.
솔직히 립 쳐먹는데 폭탄 자동차로 변신을 다 쳐날린 이유는 뭐임?
응? 멋있잖아.
누가 멋있는 거 아래? 잘하라고 씨발년아.
점프 점프 폭탄!
모사루 폭탄 자동차 쓰지 마셈.
왜?
그 괜히 옆에 시간 때문에 피 말리게 됨. 그러니까 자꾸 씨발 레오나 자동차 쳐맞고 뒤에 씨발 윌라드 그냥 피터 다 뻔히 서 있는데요.
가는 중.
죽을게.
아 씨발로. 존나 도움 안 되네.
나는 씨발.
아!
오긴 왔네. 도움 안돼 새끼.
레퀴엠 4100등. 난 탱커가 맞다. 늙어서 탱커 해야 된다.
직원 왜 안 함?
4명인데 안 되네. 근데 원래 4명이면 된다 아이가?
목표는 누구냐?
근데 왜 징징대 모르면서.
모르니까 씨발 알면 지금 됐겠냐?
<laughs> 오호 오호호 오호호 우히.
씨씨야 씨발 대가리가 깨뿔.
트루프 그냥 집에 가라.
아슬아슬한 집이.
그 따봉 없나 우리 팀은?
내가 드림. 어, 잘못 눌렀다.
어이 씨발년아.
<laughs>
지만 따봉 2개 가져가고 개새끼가.
이건 말이야.
비매너 우편 사유로 게임 정지는 뭐야? <laughs>
이야 저렇게 하기도 쉽지 않은데. 이메는 우편 보냈다는 이유는 뭐야? 체급이란 소리거든.
비매너 우편이면 진짜 정성인. 그냥 딸깍이 아니잖아.
고봉밥이.
딸깍딸깍이잖아.
진짜 정성스럽게 욕하는 새끼만 남은 거지. 루이스 여기 있더라.
난 열심히 어그로 끄는 중. 아파잉. 1로 빼기.
별로 빼기.
칼로 물베기. 1로 빼기 다시. 어그로 지렸다.
가는 중.
죽었어.
안 가도 되겠군.
이것도 뭐 건강검진이나 이런 거 하는 줄 알았네. 근데 생각해보면 이 새끼
아, 이제 받은 적 없으면 죄송하고. 근데 이제 검사 맘 나옴. 걱정 니은.
슈뢰딩거의 건강검진이 받기 전까진 건강함.
받아서 생긴 거야. 받으면서 MRI 찍었는데 거의 방사능에 감염돼가지고 생긴 거야.
MRI 방사능 아님.
아깝다. CT 찍었는데 생긴 거지. 어떤? 엑스레이인가? 엑스레이 방사능 아니야?
엑스레이가 방사능이지.
그럼 엑스레이로 하죠. 어떤? <laughs>
<laughs> 어떤?
건강검진 받아야 될 듯.
그건 주먹임.
아님, 저 새끼 주먹 그냥 보통 주먹이 아님. 핵융합으로 이루어진 주먹임 저거.
씨발. 하이! 떨갔음! 넘갔음! 영구동토 캔슬! 흑차! 사망.
존나 버티는 중.
나 뭐고 이름 까먹었다. 타르타르 소스 다 쳐맞는 중.
완전 좋단 말이야.
피복이 짱구인데?
저거 왜 안 맞아? 안 맞은 거야?
어, 휴톤 어디 갔어?
안 돼요. 왜 저런 이유가 있을까 얘가.
<laughs> 아, 좀 놔봐 새끼들아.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애들이.
이 못 가. 이거 가짜 아니야?
내가 여기서 머리통 찍어버림.
이미 늦었지비.
가볼까 이제. 빨리 먹어. 왜 이렇게 느려?
왜 나한테 그래? 내가 엘프보다 센데.
그니까 왜 느리냐고.
심지어 근거리 trooper잖아. 엘프가 딜해야지.
새끼가 말이야 맨날 변명만 하고.
너는 씨발 오늘 딜러 했으면 뒤졌다 내한테.
<laughs> 그래서 안함? 뭐야? 아 맞다, 어제 복권 산 거 봐야 되는데.
됐겠냐?
로또 1등 되면 사고 싶은 거 각자 말해봐.
말만 하라 할 거잖아.
얼마까지 되는데?
내가 1인당 500만까지는 구매해볼게.
그냥 500 주면 안 돼?
아, 그러면 증여세 줘야 되잖아.
그냥 땅에 떨구셈. 내가 주는 걸로 할게.
아, 저 500 잃어버렸어요.
칭.
아쉽게도 낙첨되었습니다.
에휴 씨발년 500 준다더니 그냥 호들갑 지랄 연명 그냥.
그 정도인가?
너무해 씹새끼. <laughs> 500이 아니라 뒤지겠는걸? 사망보험금 받겠는걸?
아 씨발 사례들레도. 아 개 씨발 거.
애초에 가시 사거리가 좀 더 길지 않나?
그 아닐걸? 뿌리가 더 길걸?
걸?
가시는 그렇게 길지는 않을걸?
<laughs> 이 새끼 씨. 그런 답 없는 말도 어디서 배웠지?
아니 <laughs> 모든 주장에 과연 팩트가 담겨져 있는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하나도 안 담겨 있는 것 같네요.
절대 안 되지.
<laughs> 뭐이 강퇴시켰어?
어하! <laughs> 내가 내보냈음. <laughs>
덜덜.
으렉!
없어졌고요.
진짜 마법 같았다.
다 같이 공평하게 렉이 걸렸대. 왜 쟤만 화가 두 배로 났어?
루드빅이 없으니까 한결 게임이 편하네. 제론 조심. 방법인데 왜 뺨?
우리 팀이 안 왔어.
어.
라인 밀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가서 좀 때리고 있어보세요.
롤 안 했고? 라인 밀어야 돼.
이 롤 잘함?
<laughs> 이 씨발 브론즈 새끼들 자꾸 뭐라는 거지? <laughs> 너가 둘 다 브론즈잖아.
너.
저는 골드인데요? 전략적 진점수.
<laughs> 이게 바로 우정이란 걸까? 케니스도 나갔는데?
덜.
아니 나 재료는 아직도 못 봤네 생각해볼까.
내가 궁으로 또 죽였어.
<laughs> 재료는 딱 2대 쓰고 씨.
<laughs> 지금까지 궁으로 두 번 죽이.
존나 어지럽네 그냥.
이번만 끝날 때까지 재료한테만 공부할 거야.
아, 까마귀. Trooper 건드려라.
내가 건드려버렸는데 어떡함?
이제 내가 건드는 중. 걱정 니은.
구해줘. 구해줘. 아, 내 쪽으로 백업 좀 오지. 왕유람은 굳이 절로 가네.
뭐?
어, 이기나?
<laughs>
<laughs> 와라라? 이기나?
재련도 나갔어.
재료 깨.
적팀 뭐 씨 초창기 멤버가 한 명도 없네. 창립 멤버 아무도 없음.
세우스 되고 씨.
근데 재료 나가는 거 인정합니다. 게임 하는 내도록 그냥 궁 맞춰 갔다 갔는데. <laughs> 아이, 존나 많았네?
<laughs> 까마귀 왜 이렇게 많았어?
지금이야!
좋지?
아, 안되네.
아니.
어우, 야, 휴톤 씨.
보자. 일단 당연히 공목이고 2링에 SBD 레이지 4링?
당연히 공목이고 이제는. 좆됐다.
오케이.
씹공 하이작이다. 도일만 왼쪽 깨는 거임?
아이 핵 걸어서 피했더니 앞에 마틴 있네.
뭐 버그야? 버그는 아닌 거 같고 씨발 판정이야 그런 거. 나 아갈 묵념이야. 가져가요? 던져요? 죽였어요?
어이 지뢰요?
죽였어요?
지뢰요? 님들 이거 먹으면 돈 줌.
아, 아,
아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왜 갑자기 대학살이 일어났어?
야, 제켈 공이냐? 야, 제켈 공인 거 같은데?
좀 피 잘 깎이긴 하던데.
나 안 맞아봤음 제켈한테.
근데 나도 공이라 가지고 모르겠음.
공이다, 공이다.
아니, 나
유나미 대가리 핵.
제켈 죽음.
공인 것 같음. 3턴 뜨네 제켈한테.
밥 줘.
도일이 다 먹었어. 파워 있으세요?
그만 먹으라 하세요. <laughs> 씨발.
등치 존나 크네 스발년이.
아, hitbox 왜 이래?
어디다 쓴 거임? 나 못 나갈 것 같은데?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앞에 다 바꾼다고. 아, 스발렌. 아우, 스발렌.
아우스발렌을 아시나요?
립 존나 맛있어. 님들 립트생 돈 줌.
아우, 스발렌.
나보다 레벨 낮은 웨슬리 말은 듣지 않겠다.
나도 립 먹었으면 너보다 높았어, 10년.
어, 먹지.
그니까 먹지.
호호, 씨발년들.
난 망인데.
그랬다 이거지.
돌 봐봐, 어? 얼마나 잘 먹었어 지금.
타워 두 개 그냥 꾹 먹.
타워 두 개 후루룩 짭짭하고 <laughs> 밥도 다 먹고.
가라 제키. 컷.
돌 키우기 아님 이 게임?
도키 존나 세긴 해.
와,
어? 어?
목숨을
제가 제 키를 살려드렸습니다. 감사하다 하십시오.
완전히
아프다.
근데 철거반 치면 돈 더 잘 줌.
쳐버리고 싶네. <laughs>
<laughs> 나보다 렙 낮은 탱커의 말은 듣지 않겠다. 됐다. 3T까지 다 찍어야겠다.
핵 우리 거.
어, 방템 다 샀다.
나도.
이거 참 곱다야.
나이스.
넘겨놨음, 넘겨놨음, 넘겨놨음.
나이스. 겁 한번 주고. 어, 여기까지.
핵.
뭐?
아니, 너 어디 갔니?
거기까지야?
예. 유나미가 없어졌어.
<laughs> 내가 스페이스바 잘못 써서 집에 갔음 그냥.
유나미가 날 속였어.
다무 공성다무로 갈아탔음. 아니 참철도를?
유키야, 같이 나가자. 꾹꾹꾹. 꾹꾹꾹.
거기 탱커 누구 혹시 안쪽으로 들어올 생각 없나요?
아, 제가 갑니다.
아, 언제 끊어요?
<laughs> 네, 나왔음.
꾹.
이거만 먹어도 배부르지.
빼는 건가요?
아, 이 새끼 궁 써서 가는 거 봐 빼고. 계열받아. 아, 스키랑 그만 놀아야겠다. 재미없다. 딴 애 놀아야겠다.
빨리 새거 찾아오셈.
Yes yes. 데리고 왔음.
마틴 꺼냈음.
데리고 왔음. 웨슬리 데리고 왔음. 이거 드실 분. 이거 드실 분.
엥?
마틴 꺼냈음. 마틴이 다시 꺼냈음.
다이무스 꺼내왔음. 다이무스 꺼내왔음.
<laughs>
이거 드실 분. <laughs> 이거 드실.
아, 마리오네트. 어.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데리고 감. 1, 2, 3.
나는 건물 깰래.
26동 웨슬리. 까미유야?
아닌데? 웨슬리인데?
둘.
팩트가 아니면 입이 간지러운 남자.
리얼.
찐특. 팩트만 말함.
맞는 말 많아.